안녕하세요. hong unni 인생학당의 올리브입니다. 오늘은 십사 번 여우 폭스 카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십사 번 여우 폭스 카드의 키워드는 인물을 나타내고 영리, 교활, 교묘함, 지혜, 사기, 책략, 속임수, 유혹, 세련되고 스마트한, 워커홀릭, 절도, 몰래하기, 조심스러운, 잠복근무, 민첩한, 재치있는, 자기관리가 잘 되어 있는, 떠돌이, 프리랜서 파트타임 있고요. 거짓말쟁이, 도둑, 사기꾼, 전략가, 일 잘하는 사람, 경력자, 경찰, 형사, 탐정 등이 있고, 시간은 오후 야행성이며 몇 달 정도 파트타임이 있고요. 장소는 숨은 곳, 은밀한 곳, 동굴, 어두운 곳, 경찰서가 있고요. 신체 건강에는 코, 후각, 오진, 병이 발견되지 못해서 추가 검사가 필요함 등이 있습니다. 여우는 본능적으로 교활함을 가진 카드입니다. 뭔가 잘못되거나 보이지 않는 뒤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말하고요. 떠돌아다니는 것, 어떠한 문제제기나 은밀한 위협을 가하는 것, 자신의 안위나 생존을 위해 무슨 방법이든지 교활함과 속임수를 사용하는 카드입니다. 만약 여우 카드가 조언으로 나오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속임수를 쓸 수 있어야 한다는, 모든 것은 방편이기에 어떻게 쓰느냐가 문제일 뿐입니다. 물론 그러한 사람을 조심하라는 경고도 됩니다. 여우라는 상징성 때문에 밑으로 빠지기, 도둑질, 은밀한 관찰, 몰래 일으키는 범죄에 능하다, 음모를 꾸미고 본인은 빠지는 기술을 가진 사람, 내가 보고 있지 않는 곳에서 내승진이나 아이디어를 채가거나 어려운 편법을 사용하는 사람, 일명 체리피커도 해당됩니다. 시기로는 정오를 나타내기에 사람들이 겉으로는 멀쩡해 보입니다. 이 카드가 나와도 몇 달 별일 없이 그냥 흘러가기도 합니다. 여우 같다는 말이 세련되고 스마트하다는 의미도 있어서 뱀카드와 비슷한 뉘앙스로 전통적이지 않은 사람, 고루하지 않은 사람, 스마트하고 트렌디한 사람, 워커홀릭인 사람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여우카드와 일카드가 함께하면 일을 너무 많이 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하고요. 여우카드가 앞에 오면 뒤에 있는 카드에 영향을 강하게 미치게 됩니다.
여우카드와 돈카드가 함께하면 돈과 연관되어 심각한 일이 뒤에서 일어나고요. 여우카드와 십자가 카드가 함께하면 거짓 교리 또는 사이비 교주가 되고요. 여우카드와 꽃다발 카드가 함께하면 은밀한 선물 또는 뇌물이 됩니다. 여우카드와 클로버 카드가 함께하면 행운을 가져올 아이디어가 되고, 여우카드와 쥐카드가 함께하면 의심스러울 정도로 친밀한 세력, 작당 모의가 됩니다. 내일은 십오 번 곰카드에 대해서 들려드릴게요. 내일 또 만나요.